3월의 꽃이 핀다면 난 항상 4월이어라. 그대를 사랑하는 내 마음 시들지 않으리. 3월의 꽃이 핀다면 난 항상 4월이어라.
오늘 기분이 어떠세요?
와, 지금 제 얼굴에 이렇게 지금 막 환한 미소가 보이지 않습니까? 원래 좀 이렇게 남들이 인상 쓴다는 얼굴이었는데 오늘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못 보던 지인, 친구, 형님, 누나, 형 다 볼 수 있어서 결혼을 해서 좋은 것도 있고 저희 사무실을 보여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돼서 너무 행복한 날인 것 같습니다.
개인 사정 때문에 못 오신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오신 분들한테 인사 좀 한번 드려주세요.
정말 제가 이거를 초청하면서 어느 분까지 연락을 드려야 될까 많은 고민을 하면서 이렇게 했었는데 못 오시더라도 진짜 축하한다고 카톡 한마디씩 남겨주시고 전화 주시고 많은 분들 또 화환이나 또 이렇게 못 오신 분들한테 아, 제가 사랑받고 있다는 걸 오늘 느꼈습니다. 앞으로 더 열심히 인생을 살아야 되겠다고 느꼈습니다.
예. 마지막으로 이제 평생 함께할 그분에게 한마디 하신다면?
제가 우리 정훈아 신부를 만나서 지금 이제 3년째가 이제 돼가는데 저한테 화도 안 내고 이쁘고 그리고 평생 친구 같은 반려자를 만나서 오늘 모든 여기 자리에 있는 하객분들에게 평생 사랑하겠다고 그나에게 영상을 통해서 앞으로 더 잘 살고 대박나기를 화이팅하자!
예, 오늘 우리 둘째 처남 확장 이전 개업식과 결혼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앞으로 가정이 행복하고 사업도 나날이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유, 우리 동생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. 둘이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
무엇보다 협력하는 것, 하나 된 것, 진정한 서로 세워줄 수 있는 그 은혜가 앞으로 풍성하길 바라고, 사업체도 똑같이 그렇게 서로 협력하고 티를 공급하고 또 비용을 분담하고 이런 좋은 관계가 풍성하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
병원아, 진심으로 축하한다. 사업도 열심히 하고 결혼 생활도 아주 행복하게 잘 살려마다. 조근아 신부님 행복한 결혼 생활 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병원이가 잘못하면 제가 혼내주겠습니다. 축하해.
신랑 신부 입장.
향해 마음 시들지 않으리.
협력이 안 되죠.
3월의 꽃이 핀다면
아내까지도 오셨습니다. 잘했죠? 네, 또 하나.
네, 매형, 우리 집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앞으로 누나랑 알콩달콩 잘 살면서 행복하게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.
그대를 사랑하는 마음 시들지 않으리.
너의 항상 밝고 씩씩한 모습 뒤에 쓸쓸함이 보일 때면 옆에 따뜻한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 했는데 이제 만났네.
더 부러운 것 중에 하나는 이제 더 아름다운 우리 짝을 만났으면 얼마나 더 좋고 더 행복할까 부럽기도 하고, 앞으로 두 분이 더 행복하고 즐거운 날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
사랑해요 그댈 사랑해요. 그대를 향한 내 마음 한결같죠. 오 나의 사랑 그댈 사랑해요. 그대가 있어 내 마음 항상 4월이여라.
천년을 사실지 모르겠지만 천년 만년 좋은 행복 가지시라고 천년지기 갑니다. 넌 나의 힘이야, 넌 나의 노래야, 천년지기 나의 것이야.
박수 많이 부탁드립니다.
네.
뽀뽀! 뽀뽀!